3차 함수 fx에 대해서 곡선 y는 fx 위의 원점 O에서의 접선과 곡선 y는 fx의 교점 중 원점이 아닌 점을 a라고 하지. 점 P가 y는 이 fx 위의 원점과 점 A 사이를 움직인다는 거야. 그때 OAP의 넓이가 최대일 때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우리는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냐면 원점에서의 접선을 먼저 찾아줘야겠지. 미분을 하자. 원점은 이 위의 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3x의 제곱 6x 플러스 1이야. 원점이니까 여기다 0 넣으면 기울기는 f'0이 1이야. 그리고 여기다 0 넣으면 0 지나는 거니까 기울기가 1인 y는 x가 돼야 돼. 이해됐어? 이제 그걸 먼저 찾고 얘랑 기울기가 같은 접선을 찾는 거야. 그럴 때만 이 접할 때가 얘랑 평행할 때 그때가 가장 멀어. 알겠지? 곡선이니까. 그래서 얘도 기울기가 1인 접선을 찾는 거야. 그럼 어차피 얘가 기울기잖아. 얘가 1 나오는 x값을 0이 아닌 걸 찾아. 어차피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니까 0 또는 2야. 그러니까 0은 여기니까 p는 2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 f의 2 먼저 찾자. 마이너스 8, 12 플러스 2니까 14니까 6 나와. 2,6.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P라는 점을 찾았어. 이 넓이의 최대값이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높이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야. 그냥 그걸로 하자. 신발끈 공식으로 해도 상관없는데 일단 A는 찾기는 찾아야 돼. A는 Y는 X랑 얘랑의 교점이야. 신발끈 공식 알면 신발끈 공식으로 하고 선생님이 그냥 정식으로 풀게. 그럼 넘어가게 되면 x 지워지고 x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이고 x제곱으로 묶으니까 0 또는 3이 나와. 그래서 여기가 x가 3일 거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7 플러스 27 3이어서 아니 어차피 여기다 넣어야 되는 게 더 편하구나. 이거야. 일단 이 길이는 루트 3, 3은가 3루트 2네. 그치? 높이만 찾으면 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일반형, 이 직선 일반형의 2,6에서 6까지의 거리야. 루트 2분의 절대값. 해서 높이가 루트 2분의 4야. 굳이 유리화 하지마. 얘랑 곱해서 나누기 2 할 거니까. 3루트 2랑 루트 2분의 4를 곱해서 나누기 2를 해주면 답은 6이 답이 돼. 3번.